여러분 안녕하세요. 일타 강사와 함께하는 룰렛 전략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새로운 룰렛 전략으로 한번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일 달러 칩으로 시작을 하고 무빙 포 스트리트 베팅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네 번을 찍, 네 개를 찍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스핀 돌아가겠습니다. 뭐 seed money는 최대한 많으면 많으면 좋습니다.
No more bets.
그만큼 탄탄한 seed money는 필수죠. 십육 번 미적중이죠. 이렇게 rebet 누르고요. 한 군데를 더 찍습니다. 그리고 스핀 돌아갑니다.
No more bets.
현재 마이너스 사. 네, 영 번이 나왔고요. 이렇게 두 배로 올립니다. 베팅 금액을. 이렇게 스핀 돌아가고요.
No more bets.
현재 마이너스 구 달러. 삼십오 번 이렇게 미적중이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 유닛씩 더 들어가고요. 음, 네, 이런 식으로 여섯 개의 split으로
No more bets.
좀 더 확률을 높여봅니다. 십팔 번이고요. 이렇게 적중했죠. 달러, 십 달러죠. 이렇게 rebet 그리고 일 달러씩 더 올립니다. 아직 session profit이 수익이 넘치지 않기 때문에 우선은 금액을 좀 더 높여서 베팅을 들어가줍니다.
No more bets.
십삼 번이고요. 네, 적중했죠. 이렇게 해서 이 달러의 profit이 붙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의 포 split으로 한번 베팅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No more bets.
이십팔 번 이렇게 이렇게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No more bets.
다섯 개 split으로 팔 번 예, 적중했죠. 사 달러 이렇게 해서 이 달러 수익을 뺐죠. 다시 한번 같은 금액으로 스핀
No more bets.
사 번이고요. 네, 적중했습니다. 사 달러, 그래서 육 달러 수익 보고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스핀 돌아갑니다.
No more bets.
네, 팔 번, 팔 번 나왔고요. 적중했고요. 오 달러 수익 받습니다. 이제 십일 달러. 이렇게 이번에는 맨 끝에서부터 한번 봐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스핀 돌아갑니다.
No more bets.
총 사 달러 베팅으로 부담 없죠? 삼십이 번 이렇게 적중했고요. 현재 십육 달러 수익 보고 있고요. 오케이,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한번 네 개의 split bet 한번 다시 한번 베팅해 볼게요.
No more bets.
삼십이 번 적중한 것 같죠? 네, 맞습니다. 이렇게 이십일 달러 수익 받고요. 이렇게 이번에는 여기서부터 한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베팅으로 사 달러 베팅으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No more bets.
이십구 번이죠. 네, 그럼 이번에는 rebet 누르고요. 하나를 더 늘려서 베팅을 누르고요. 두 배로 눌, 베팅을 올려주십시오. 스핀 돌아갑니다.
No more bets.
이십일 번이고요. 미적중 같아요. 네, 저쪽에서 나왔죠. 이렇게 rebet 누르고요. 두 배로 베팅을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스핀 갑니다.
No more bets.
네, 삼십 번. 이렇게 저쪽에서 나오네요. 이렇게 rebet 누르고요. 지금 한 spot당 사 달러죠. 그러면 일, 이, 삼, 사 그리고 두 배로 한번 스핀으로 한번 올려봅니다.
No more bets.
상황 봐가면서 일 유닛씩 베팅을 올리던 아니면은 두 배로 올리던 이거는 이제 본인이 알아서 게임하시는 분께서 알아서 올리시면 돼요. 오케이, 그러면 rebet 한번 다시 한번 rebet으로 한번 스핀 한번 돌려볼게요.
No more bets.
베팅을. 예, 삼십육 번이죠. 미적중이죠. 네. Rebet 그리고 일 유닛씩 한번 올려볼게요.
스핀 돌아갑니다.
No more bets.
이제 마이너스 삼십칠 달러죠. 이렇게 삼십오 번, 요건 적중 같아요. 이렇게 이십칠, rebet 누르고요. 다시 한번 스핀 돌아갑니다.
No more bets.
연속 한 두 번 정도 맞을 수 있는 충분한 확률이기 때문에 한번 연속해서 베팅 들어가 주는 거죠. 이십 번. 그래서 이십칠 달러, 현재 십칠 달러죠. 어, 베팅이 어느 정도 올라갔으면 베팅 금액을 내려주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아직까지 그 만족치 않은 그런 수익이죠.
No more bets.
십칠 달러. 이렇게 일 번 이렇게 적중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현재 사십사 달러 들어갔고요. 수익이. 그러면 다시 한번
No more bets.
사 달러로 사 스플릿 네 개, 열여섯 개 번호죠. 삼십삼 번이고요. 이렇게 그럼 rebet 누르고요. 그리고 하나 눌, 또 하나의 사 스플릿을 늘리고요. 두 배로 스핀 돌아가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총 스무 개 번호죠.
No more bets.
오십 퍼센트를 넘어갑니다. 확률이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반반이죠. 팔 달러의 수익을 받고요. 사십팔 달러 rebet 누르고요. 스핀 돌아갑니다.
No more bets.
똑같은 번호네요. 육 번, 육 번은 미적중이죠. 이렇게 rebet 누르고요. 일 달러씩 원 유닛씩 up합니다.
No more bets.
총 십오 달러 부담 없이 베팅할 수 있는 금액이죠. 네, 십 번 적중했어요. 십이 달러. 그래서 오십 달러 수익을 받고요. 또다시 그러면 이제는, 어, 이제 네 군데로 다시 사 달러 스핀으로
No more bets.
조정하고요. 영 번 미적중이죠. 미적중일 경우에는 이제 상황 봐가면서 베팅을 진행하시게 되면 됩니다. 하나 더 늘리고요. 그리고 두 배로 올려줘요. 한 스팟당 이 달러씩 베팅이 들어가는 거죠.
No more bets.
네, 스핀 돌아갑니다. 최대 수익은 오십 달러였습니다. 이렇게 미적중이죠. 네. 이번에는 두 배로 한번 올려볼게요.
No more bets.
베팅 금액 두 배. 그 느낌에 따라서 요거는 본인이 조정하시면 돼요. 네, 삼십육 번은 미적중이죠. Rebet 그리고 하나를 더 늘려보겠습니다.
그죠? 일, 이, 삼, 사, 오. 이번에 한번 두 배로 한번 쳐볼 거예요.
No more bets.
스핀 돌아갑니다. 확률을 좀 더 높이고요. 베팅 금액도 두 배로 올렸어요. 네, 이렇게 되면 이십사 달러죠. 사십 달러. Rebet 한번 더 갈게요.
No more bets.
이렇게 스핀 돌아갑니다. 이번에 한번 적중하면 좀 편하게 리셋해서 가는데 미적중이죠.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두 배로 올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래서 충분한 탄탄한 seed money는 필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No more bets.
십삼 번이고요. 적중했죠? 아, 미적중이구나. 아, 저는 저쪽에 베팅이 이쪽인 줄 알았어. 제 실수입니다. My bad. 오케이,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두 배로 올려서 스핀 돌아갑니다.
No more bets.
팔 번. 요번에는 적중했네요. Rebet. 다시 한번 같은 금액으로
No more bets.
스핀 돌아갈게요. 십사 번이고요. 적중했네요. 이렇게 해서 팔십팔 달러의 수익을 받고요. 다시 리셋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스핀.
No more bets.
여러분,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전략은 어렵지 않은 전략이에요. 이십오 번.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전략 시스템이죠. 두 배로 올리고요.
No more bets.
스핀 돌아가 줍니다. 상황 봐서 일 유닛을 올리시든지 상황 봐서 아예 두 배로 올리시든지 이거는 이제 어, 베팅하시는 분의 마음이죠. 이렇게. 그래서 현재 구십이 달러. 이렇게. 그러면 똑같이 한번 가볼게요. 같은
No more bets.
존으로 베팅 한번 들어가 보고요. 이렇게 스핀 돌아갑니다. 십삼 번 미적중이죠. 네, 그러면 하나를 더 늘리고요. 그리고 두 배로 올립니다.
No more bets.
총 스무 개 번호 오십 퍼센트가 넘죠. 이렇게 되면 총 서른일곱 개 번호 중에 이렇게 이번에는 좀 빠른 쇼부를 위해서요. Rebet 그리고 이 달러지. 그러면은 두 배로 스물네 개의 유닛으로 한번 베팅 들어가 보겠습니다.
No more bets.
이십사 달러 베팅으로 십이 번 적중했어요. 십이 달러 구십 불이죠. 똑같은 금액으로 스핀 한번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No more bets.
백 달러가 목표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알겠죠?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총 백이 달러 수익을 받습니다. 어, 이번 전략은 어, 뭐 어떤 전략이든 탄탄한 seed money는 기본적으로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들이 승리할 수 있는 그런 퍼센티지가 많이 올라갑니다. 왜냐면 그만큼 뭐 비즈니스를 하던 뭐 gamble을 하던 뒷돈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지금 같은 경우 이, 세, 이 전략 같은 경우는 일 달러 유닛으로 시작하셔도 되고요. 뭐 예를 들어 뭐 seed money가 많으시면 오 달러 유닛, 많게는 뭐 십 달러 유닛으로 어, 네 군데 포 split을 먼저 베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포 split 하나를 더 늘리면 다섯 개가 되잖아요. 다섯 개 포 split이 되죠. 그러면 총 스무 개 번호가 되는데 여기에서 그러니까 내가 수익을 올렸던 금액을 봐가면서 losing을 봐가면서 일 유닛을 올리시든지 더블을 하시든지, 이거는 이제 베팅하시는 gambler가 money management 잘 생각하셔서 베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No more bets.
네, 오늘도 일타 강사와 함께 했던 그런 전략 강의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어, 다음 또 세션 전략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